그 되게 유명하신 분이고 아 되게 훌륭하신 분이지만 여자가 들었을 때는 되게 마음이 어려운 분이 <laughs> 어 도전인가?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?
안녕하세요. 이번에 뷰티비와 함께 촬영하게 된 김세경입니다. 저의 평소 컴플렉스는 눈 밑 다크서클과 긴 코인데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받게 될 수술도 눈 밑 지방 재배치라는 수술과 코 수술입니다. 일단 코끝이 많이 짧아졌으면 좋겠고 어, 자연스럽지만 조금은 세련된 이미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곧 수술날이 다가오는데요. 기대되고 많이 떨립니다. 그럼 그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
컷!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오늘 어, 코랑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하러 온 세경입니다. 우와! <laughs>
와! 코는 왜 하게 된 건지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코는 원래 그 스무 살 초반 때부터 많이 알아보러 다녔었거든요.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. 하게 된 계기는 코가 너무 길어서 얼굴에 비해서 길어서 얼굴형도 같이 길어 보여서 약간 노안? 제가 복코기도 하고 옆으로 또 매부리 코기도 하고 또 긴 코기, 응.
어, 음, 화살코도 있고, 음.
그리고 웃을 때 이렇게 또 너무 가까워지니까 그럼 친구들이 막 그랬어요.
음.
너는 할머니 돼서 코가 너의 지팡이가 되어줄 거야. <laughs> 코 짚고 다닐 거라고 볼 때마다 코가 자라나는 것 같다면서. <laughs> 그래서 제가 긴 코가 너무 콤플렉스였어요. 사실은 뭐 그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게 그 같이 일하는 이제 사람 중에서 저한테 그 말을 하는 거예요. 너 그 닮은 사람이 있는데 아냐고. 그래서 어 누구요? 이랬더니 아 근데 남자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되게 유명하신 분이고 아 되게 훌륭하신 분이지만 여자가 들었을 때는 되게 마음이 어려운 분이 <laughs> 그 질라탄을 닮았다고 얘기하시는 거기서 약간 아 잠시 어 도전인가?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? 아 그렇게 그 약간 거기가 그 말이 좀 되게 많이 충격적이긴 했어요.
그니까 아니 질라탄은 저도 충격 먹었어요.
아, 저는 그게 자꾸 마음에 남더라고요. 그 사람 볼 때마다 어 지는 <laughs> 네, 감사해요. <laughs> 덕분에 뭐 예뻐지게 됐으니까 뭐. <laughs> 코는 계속 마음에 두고 있었었는데 어, 이렇게 또 좋은 기회가 생겨서 지원하게 돼서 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게 되었습니다. <laughs>
어, 근데 코를 되게 오랫동안 고민을 해오셨네요. 그러고 보니까.
네, 한 진짜 십 년가량을 열심히 알아봐서 친구들한테 다 소개시켜주고 그 친구들은 이미 다 했어요.
어, 거의 십 년 가까이 그치, 그치.
저한테 뭐 은인이라고. 근데 저는 <laughs> 친구들한테 나 이번에 하게 됐어 이랬더니 친구들이 왜 이제? <laughs>
그때 원장님이 코 보고 어떻게 수술할 건지 말씀해 주신 거 기억나는 거 있어요?
아, 그 코 여기 옆쪽 부분이 좀 넓은 편이래요. 그래가지고 여기를 절골하게 될 거고, 그래서 연골, 여기 귀 연골 사용해가지고 코끝을 이렇게 받쳐준다라고, 콧대가 아, 없는 편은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절골이랑 코끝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반버섯 모양인가?
아, 어, 그니까.
네, 그런 모양으로. 저는 그 모든 여자 이상형 중에 가장 예쁜 분이 정말 신세경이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조금이라도 닮았으면 좋겠다라는 음, 마음으로다가
비밀이 파헤쳐지는 순간 세경님이 <laughs> 신세경을 닮고 싶어서 닉네임을 세경으로 가져왔.
네. 네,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세경입니다.
뭐 수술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 좀 반응이 어땠어요?
음.
부모님한테 다 알리고 온 거죠?
네, 같이 오늘 같이 동행했고요. 저 사실 됐다고 했을 때 그냥 엄마랑은 진짜 소리 지르면서 와 됐다! 어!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좋아해서 진짜 환호성 막 소리 지르고 막 진짜 근데 진짜 그날 잠을 못 잤어요.
뭐 약간 이렇게 거울 보면서 어, 이 코드면 예쁘겠다 이런 생각 계속 하셨겠다, 그쵸?
음. 그래서 제가 그 습관이라는 게 대화하면서 사실 이렇게 코를 이렇게 자꾸 만지고 있어요.
어.
이렇게 지금 약간 좀 신경 쓰면서 안 만지려고 하지만도 만졌을 거예요. 근데 계속 그 주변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계속 손으로 코를 이렇게, 그러니까 이게 계속 컴플렉스니까 뭔가 길어 보인다는 걸 아니까 계속 이렇게 손으로 올리게 되더라고요. 기대서도 자꾸 올리고 그래서 이렇게 있는 거지. <laughs> 그리고 아까 답정너 친구한테 야 이거 진짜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이러면서 <laughs> 계속 계속 그래서 화장하면 여기만 빨개지는 거야.
계속 계속 만지면서.
여기만 지워져가지고 계속 이렇게 있다가.
눈밑 지방 재배치는 원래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?
아, 눈밑 지방 재배치는 제가 그 학창 시절 때부터 약간 엄청 다크하기는 했었는데 전문가 분께서 하시면 훨씬 더 이미지가 좋아질 것 같다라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네, 보자마자 어, 어 이렇게 하더니 이렇게 음, 바로 이렇게 나 이렇게 하셔서 아 감사합니다.
음, 음. 어.
어, 이제 안녕. <laughs> 아, 나 이제 다시 태어나? 이러면서 <laughs> 오늘이 내 생일이다 이러면서 저는 이제 환복하고 상담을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만 더 젖힐게요.
다른 사람처럼 뭔가 before after가 있어야 되는데.
아까 계속 세경님께서 영상을 보면서 왜 나는 이러고 왔냐며.
네. 다른 사람은 다 왜 풀메하고 왔냐며. 나는 닦아도 닦아도 의미가 없는 거 아니죠. 세안 끝.
하나 둘 셋 하면 코로 숨 천천히 길게 들이마시는 거예요. 여기 지방 평평하게 이렇게 할 거고, 여기 넓은 거 모아주고 코끝에 살짝 이렇게만 각도 좀 바꾸겠습니다.
네.
이쁘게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음, 어, 무보형물로 진행하려고 그래요. 코가 실리콘을 너무 좀 길어 보이는 코라서 이렇게 할게요.
네, 저는 이제 수술 받으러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우와. <laughs>
네, 수술을 마친 후 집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수면 마취는 정말 한치도 모르게 그냥 기절해버렸어요. 그래서 잘 자고 일어났더니 원장님께서 수술도 잘해주셨고, 그리고 간호사분들께서 친절하게 회복실까지 잘 데려다 주셨어요. 근데 저는 그 부분이 아예 기억이 나질 않아요. 보시다시피 아직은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경과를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은 진짜 매운 거 먹고 싶어요. 매운 거 뭐 전부 다. 네, 그러면 쿠키 영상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뷰에서 촬영한 세경입니다. 저는 사 주차가 되었고요. 가까이서 제 얼굴 보여드릴게요. 코 옆에 골절 수술한 부분도 되게 많이 얄쌍해져가지고 코선이 되게 날렵해졌고 그리고 라인이 되게 세련돼졌어요. 그리고 코끝도 되게 많이 올라가가지고 그래서 저는 지금 너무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